나 그것도 한번 해보려 하는데, 그 크레이지 드라이버님식 슈렐리아 E선마 사이온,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원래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댓글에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try 해보려고요. 각 나오면. 근데 이제 그 대신 상대의 챔피언이 유지력 약한 챔이 나와야 좋을 듯. 일라오이? 일라오이면 뭐 할까? 잠만, 그거 해볼까? 슈렐리아 사이온 한번 해볼까요? 일라오이 상대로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슈렐리아 사이온. 잠깐만요. 크레이지 드라이버님 이 룬 좀 카피 할게요. 야, 여기서 삼중물약이랑 다재다능을 찍네요. 그 다음 쿨감을 찍어. 놀라운데 좀? 오케이, 일단 본점 좀 따라가 봅시다. 이건 템트리는 슈렐리아만 올리고 살짝 탱템을 섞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막 군단의 방패를 막 여러 개 사시는데? 이게 사이온은 체력은 충분하고 방마저가 부족해서 그런 건가? 원형낫, 구원. 오케이, 대충 확인했습니다. 한번 가보자. 한번 맛 봐보자. 이거 슈렐 사이온. 템트리는 도란의 반지의 포션 EQW 선만 해요. 오케이. top 빼고 그대로누 하이루 그르네. <laughs> 나만 왕따야? 아, 안녕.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심하게 끼워보죠. 오, 인사해줬어. 역시 서폿밖에 없다. 인성은 서폿. 군단의 방패 상위템으로 근데 도대체 뭘 올리는 거지? 끝없는 절망 하나밖에 없는데 상위템이? 아, 그냥 올리는 거야? 끝없는 절망. 오케이. 대충 확인했어요 템트리. 그러면 내가 딱 떠올렸는데 이거 슈렐리아, 끝없는 절망, 구원, 정령의 형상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한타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절망 올리고 분방 2개. 근데 괜찮은 발상일 순 있어요. 게임이 후반까지 가지 않는다면. 사이온은 방마저가 필요한 챔이라. 유성 임마. 유성 임마. <laughs> 재밌긴 하네. 유성? <laughs> 근데 왜 내가 딜교 손해보고 있는 것 같지? E는 웬만하면 확실할 때 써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사이온 E가 옛날엔 맞추기 쉬웠는데 너프를 먹어서 맞추기 어렵도록 확실할 때만. 약간 이럴 때. 임마. E 두 개 찍어 그냥. W 안 찍겠습니다. 라인전 이겨야 돼. 가는 척? 임마. <laughs> 야, 세다. <laughs> 재밌네 이거. 어, 끌렸어. Q 한번 찍고.
퍼스트 블러드.
임마. <laughs> 유성.
아, Q 계약해. 이게 안 죽어?
적을 처치
임마. 여기? 하고 더블 박. 오케이. 이거 재밌다. 상대를 팬다는 게 이런 기분이었구나.
처형되었습니다.
촉수로 W passive 쌓여요. 그래서 이런 것도 먹어주면 좋습니다. 임마. <laughs> 이게 당구 약간 당구하는 맛인데 이거? 저 이 좀 잘 맞추죠? 5렙 찍으면 더 세질 거야. 2, 3렙이라. 오케이. 임마. <laughs> 다이브 각인데? 뽕! 에라이씨. <laughs> 잠시만. 자, 여기서 전략적죽음 한번 하자. 이건 해야 돼요. 뭔지 아시죠? 자, 여기 텔을 쓸 수밖에 없거든, 일라는. 텔을 저기 있었어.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라인 먹자. 다 먹고 딜교까지 따. 오. <laughs> 충포까지. 와, 템 너무 아름답다. 얘로 주문력, 마나재생, 스킬 가속 챙기고 GG. 일라오이는 텔을 썼고 저는 아낄 수 있었죠. 저는 라인을 다 받고 라인도 먹고 갔기 때문에. 템 차이 레전드입니다. E는 이거 스킬 잘 맞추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럴 때 막 쓰지 마시고 가지고 있다가 이럴 때 상대가 스킬을 쓸 때 이럴 때 쓰면 잘 맞아요. 아니면 평타를 치거나 상대가. 이게 스킬을 잘 맞추는 꿀팁입니다. 여기 어떤데? <laughs> 이렇게 천천히 녹여 죽이는 거야. 여기? 아, 녹고 있어요. <laughs> 나 재능 있는데 슈렐 사이온? 개 잘 맞춰 나 이를. 여기 어떤데? 아, 안 맞지? <laughs> 아, 여기는 어떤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
오케이, 2, 4렙. 여기 어떠냐고 이 녀석아. 여기. 와, 진짜 세다. 근데 내가 일라오이를 이렇게 초반부터 압도할 수 있다니.
제압되었습니다.
터트리고. <laughs> 죽어가고 있어 일라오이.
제압되었습니다.
집 갈 듯? 그러니까 딜교 개 이기적이네 이거. 나는 이제 패시브로 이겨야 한다 타닥타닥 하고 있었는데 이 딸깍이야 이건. 자, 침착하게 이거 질 수 있습니다. 이거 다이브하면 안 돼요. 이 템트리는 폭딜은 약하기 때문에 최대한 갉아먹는다는 마음가짐으로 가야 돼요. 자, 집 보내버렸죠? <laughs> top CS 20개 차이 레전드. 와, 집 가면 슈렐 나와 나. 이건 뭐야? 나 집 갔다가 텔로 올게. 기다려 기다려, 텔로 옴. 나 슈렐 사옴. 잠만, 근데 서포트 올라오는데? 줘야 될 듯. 이러면 라인전 좀만 더 하자. 피 깎아두자 그냥.
여기. 맛있지? 여기. <laughs> 여기. 이야, 못 피했고. 하지만 사이온은 체력이 많아서 저 이를 다 깔 수 없음.
처치했습니다.
여기. <laughs> 가는 척? 가는 척? 여기. <laughs> 안 맞아. 여기. 이제 이 말렙이거든요? <laughs> 나 아직 집도 안 갔음. 응, 도망가면 그만이야. <laughs> 도망가. <laughs> 야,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정글 top. 용 go go. 응, 궁으로 빼면 그만이야. 정글 턴 빼줬죠? 여기. <laughs> 와, 일라 게임 개하기 싫겠다. 와, 이거 라클도 꽤 빠르네. <laughs> 여기. 더블빵 하고 빼. 절대 길게 싸우지 마, 이템 트리로. 여기. <laughs> 여기? 아, 맞췄어요. 예상 좋았고. <laughs> 하지마. 안 맞았어. 어? 천천히. 피하고. 2. 아니, 피업 싫어요? <laughs> 아, 오케이. 미안, 미안. 아, 근데 한 방이 약간 아쉽네, 이거. <laughs> 일단 풀은 뺐으니까 천천히 괴롭히십시다, 이 녀석을. 천천히 죽여, 천천히. 텔도 뺐다. 오케이. 2,000원 귀환. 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일라야, 이거는? 템이? 망령의 두건에 운전자 망토 샀어, 이 녀석. 그리고 여기서 아이오니아 신발을 가더라고요. 와, 근데 일라오이 상대로 이렇게 라인 주도권을 챙기기 쉽지 않은데 라인전 확실히 세다, 이거. 여기. 안 맞아. <laughs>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중 맞습니다. 진짜 나 적중률 거의 90%야, 이 판. 여기.
더블 킬.
여기. 여기. 슈를 키고 무빙. 안 맞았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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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땅. W 빵 하고 빼. <laughs> 하고 이습. 따끔하지. 마방템 2개 갔는데도 이 정도 데미지라는 사실. 슈? 자, 촉수 하나하나도 이 체력입니다. <laughs> 풀차징 Q. <laughs> 안 끌려. <laughs> 레알 라인전의 악마다 이거.
포탑 방패가
심지어 채굴도 이제 3칸째 가능하다는 거예요. 슛! 또 맞고 Q빵. 솔킬 각인데 이거? 뿅차. W 터트리고. 아, 끌렸어.
잠깐만, 내 피가 이상해. 무빙게임 시작됐다. 오. 아, 왜? 아, 진심? 야, 볼베야, 볼베야, 볼베야. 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벌 받았다. 미안. 아, 벌 받았네. 근데 나피리가 자꾸 나한테만 와. 너무하네, 진짜로. 근데 나 템 잘못 산 것 같음. 모르면 템 잘못 산 것 같음. 이거 샀으면 안 됐을 것 같아. 벨트 사이온? 원형 낫 가겠습니다. 뭐 하위템은 나중에 처리하면 되니까 저건. 근데 내가 채굴도 많이 하고 지금 CS 30개 리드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 포탑이 엄청나게 깨끗해요. 주도권 챙겨주긴 좋네 참. 야, 케이닉 루컨을 샀어. <laughs> 무슨. 이제부터는 이 뿌리는 맛 별로 재미없을 듯. 너랑 놀기 싫어졌어. 이제부터는 살짝 로밍 다녀도 좋을 듯. 원형낫도 나오면. 야, 근데 나는 이템 트리를 타도 분당 CS가 10개네. 그냥 CS를 잘 먹는 눈.
가엔
잠만, 이거 크레이지 드라이버님이었으면 궁 썼을 것 같아. 쟤 텔 썼다. 그럼 지나갑니다. 텔 뺐어요. 얘들아, 용 가는 거 어때? 이거 루시안 맞춰서 하자. 시야만 따고. 이 템트리는 2타적으로 가야 돼요. 야, 땡겨 먹자 여기로. 야, 그거 스틸 당해. 여기 땡겨 먹자. 나필이 벽 넘어서. 둥가 둥가. 무빙 무빙 빠.
집중하세요.
이 어떤데? <laughs> 여기 C자 지켜야 돼요. 이 C자 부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만, full charging Q? 자, 슈렐리아 도망가 얘들아. 슈렐리아 켰어. Q 한 번 더. Full charging Q.
라스리안 본드.
어? 빅토르 못 땄어?
적을
오케이, 나 살아볼게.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루시안도 죽었구나.
라스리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도망가 일단. 빡센데 게임이? 근데 나 진짜 잘한 거 같은데 이번 한타. 잠깐만, 나팔이 왔다. 그렇지. 둥가 둥가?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너가 부탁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뒤를 부탁하오.
그렇지, 얜 밀어냈어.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다이브 가나? 좋고. 자, 이거 슈렐리아에다가 일단 구원 가서 좀 팀을 도우십시다. 구원에다가 막템으로 이제 끝없는 절망 이렇게 가면 될 듯. 신발 업그레이드도 시킬게요. 이 판은 사이드보다 무조건 본대 위주로 하겠습니다. 이건 사이드 되는 템트리는 아니라. 핑화까지 사. 난 이타적인 사이온이니까. 잠깐만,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좀만 버틸 수 있음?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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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Full charging Q. 슈렐 키고 다 빨고 있거든? 좋았어. 야, 다 빨았어. 가자 가자 가자. 맞췄어. 이 좋고. 그렇지.
Sa LSA Tiri.
오!
수면값 납부용.
깜짝이야. 신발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그냥 바로. 핑화도 하나 더 사. 난 이타적인 사이온. 이즈 갈만할 것 같은데? 몰라, 나 궁 쓴다 그냥. 이즈 좀 미드로 갔다. 잡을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오케이. 이게 템트리를 바꾸면 플레이 스타일까지 바꿔야 돼요. 그래야지 완벽한 그게 되는 거야. 얘들아, 용 아타칸 이번 싸움 되게 잘해보자. 자, 그리고 C자부시의 핑화, 이게 좀 중요해요. 여기 와보실?
흔들리지 마라.
자, 슈렐 키고 좀 빨렸거든 또 얘네? 야, C자 지키자. 슈렐 이속 있어요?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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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바뀐 아타칸 먹자. 아, 욕 먹어야 되겠는데 이거 피 갈려서. 아타칸 놓치죠. 이거 볼베 피업 돼가지고 먹는 동안 스틸만 조심. 이거 스틸 막아줘야 돼 무조건. 오, 야, 잘 싸웠다. 야, 엄청 잘했다 볼베야.
적을 처치.
와우, 정글러야. <laughs> 좋아 좋아. 나 근데 구원 뽑고 싶어. 구원이 이게 또 한타에 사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구원 효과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쉴드량이랑 힐량이 늘어나요. 그래서 남이 힐 받는 것도 내가 늘어나고 이제 내 쉴드량도 더 늘어날 거야 아마. 그래서 이제 구원이 사이온한테 나쁘지 않아. 원형나시니까 궁 좀 막 써도 돼. 뺐어. <laughs> 몰라 몰라, 원형나시니까 막 써. 어? 콜라베요?
전장의 지배자.
집중하세요.
미드 밀자. 야, 이거 일라오이 안 오거든 얘 그냥. 힘 줘서 밀어야 돼요 이번에. 슈렐 켜줬어. 일단 미드 밀자 이거.
라스리안 온비.
이플 해서 맞추고 slow.
평화가 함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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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베. 엥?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야 될 듯. 쪼개 마무리 안 돼?
평화가 함께.
나 죽겠다. 아, 안 돼. 아, 얘 빅토르 마무리 안 된 거 말도 안 돼. 진짜 잘못각이었는데 이거. 와든가 보다 어디에. CC에서 한 번에 터뜨려야 돼. 그렇지. 용 가죠? 근데 바론 갈려 한다. 근데 나 원형낫이라 궁쿨 빨리 돌거든? 앞비전? 여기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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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줄게.
가엔나 키리비.
쏠만하지 않나 루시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줄게 Q. 그렇지.
사 엘레사 키리비.
Slow. Full charging Q? <laughs> 아까비. 야, 바론 바론? 오, 더블 더블 더블. 헬로 와야 될 듯 나?
집중하세요.
볼베야 너에게 다 킬을 깨 구풀 없음.
적이
와, 토르빅 이거 장난 아니다 얘.
집중하세요.
어? 아름답고. <laughs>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새로운 아타칸 효과까지 맛있네. 근데 한타 빡세다 집토르. 제가 지금 일부러 사이드 안 가는 이유가 본대 시야 싸움이 좀 치열해요. 그래서 내가 본대에서 먼저 맞아주면서 시야를 뚫어줘야 돼. 무조건 무조건 본대 가 있습니다. 미니언도 안 먹어. 난 이타쟁이니까. 이거 그냥 바론 쳐서 좀 부르면 안 되나? 야, 바론 쳐서 부르자. 야, 오면 내가 강제 이니시 걸게. 그냥 치자 치자 치자. 치고 싸움으로 텔 생각해야 돼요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텔 뺐다. 일라 뺀다. 일단 일라 텔로 불렀어요. 사이드 밀던 거.
잘 문 것 같은데? 자, 슈렐까지 켜주고 구원 받으면서
평화가 함께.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붙이고
흔들리지 말아요.
맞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슬로우 붙이고 full charging Q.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빙그르르르르. 끝나나? 이거지. 오더 좋았죠. 일라오이 사이드 미니까 본대 부르기. 그 후 궁으로 강제 이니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피리가 W로 피해버렸어 빅토르. <laughs> 불쌍한 토르. 우리 빅토르 개잘 물었다.
포탑을
사이온 너도 좋았어 볼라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템트리가 이거여도 그건 가야지. Let's go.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캐리. <laughs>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이거 괜찮네. 근데 이거 템트리 <laughs> 일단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 게 너무 좋네요. 이거 재밌다 이거. 우리 팀이 근데 너무 다 잘해줬다. 캬, 딜량 팀 2등. 팀 전중 만났는데 져버렸다. <laughs> 아, 빅토르 또 그거였어? 왠지 잘하더라. 역시 전평이 높아. 빅토르 빡셌어요. 빅토르 하나 때문에 질 뻔했어 거의. 하지만 상대가 나였다는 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 챌린저 크산테들은 상대 top 케넨 나오면 탈진텔 크산테도 하더라고요. 여진 든 다음에. 근데 그냥 클래식하게 갔네요. 전중님 팬이에요. 오케이. 아군 한 명 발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레오나가 졸지에 스트리머됨. <laughs>
퍼스트 블러드.
지지직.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전 맛있고. Q 잘 맞추지 이 녀석아. 오케이, 라인 바꿔 집. <laughs> 안 끊기죠. 케넨 날 때 중요한 게 이 W4타를 좀 잘 아껴야 돼요. 따끔스. 릴리아 웃고 뻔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끔. 어? 억지 부리지 마.
적을 적을 처치.
좋았어. 키아나. 키아나?
더블 킬.
와우. 너무 좋았는데?
적을 처치.
이런 정글 만나기 쉽지 않은데 요즘 세상에. 전주 팬은 달라 진짜네. 역시 전평. 전평은 높다. 빼서 집갑시다. 어차피 대포 라인이기 때문에 빠른 라인 클리어가 안 돼요. 케넨 2로 이제 라인 복귀도 빨라서. 오케이, 쓸큰지 좋아. 이게 쓸큰지가 귀한 때 나오면 1코어 그불 올리더라고요. 그 랭킹 4등 케넨 장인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불 가면 약간 라클도 해소돼서 그런 것 같아. 지지지지 가츄. 이 라인 푸시할 때 E를 막 안 빼는 게 좋아요. 부시에 있다가 킬각 잡힐 수도 있어서 이제 한 번에 밀 수 있는 거 아니면. 릴리아가 보였으니까 지지직. <laughs> 케넨 재밌다. 얼마만에 패는 챔이야 이게. 지지직.
학살 중.
스턴이지롱. 왔다. 지. 까비 노플. 이러면 밀어내서 유충 먹을 수 있겠다.
적을
이거 다이브 에바인 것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laughs> 좋았다. 내 전성기 케넨 폼 돌아왔는데? 2020년 그 시절? 이것도 맞춰 그냥. 가끔. <laughs> 상대 입장이 이해가 간다. 일부러 좀 빨아들였거든요. 뒤에 키아나가 있어서. 스턴 맞춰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각을 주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불 나왔다. 와, 템 봐. <laughs> 지금 내 템 보고 크산테 템 보니까 눈물 날 것 같아요. 헤르메스의 콩알 들고 있어. <laughs> 크산테야. 그 마음 이해 가지. 그래 그래. 삼유충 이거 맛있고. 지지지지. 여기. 슈. top 선픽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여기에 다 맞아. 토골까지 싹싹싹. 쥐. 몸 익어간다 크산테군. <laughs> 아니 지져지고 있어. 전기 통닭이 되고 있어. 끊어. 그렇지. 집 안 가는 거 건방진데. 근데 꽤 있나?
학살 중
아, 안되죠. <laughs> 첫 포탑에 포골까지. 이제는 크산테 W에는 방향 전환이 없단 사실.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어. 피카츄 이거 사기인데 지금? 왜 이렇게 세냐? 단점이 뭔가요 케넨은?
전장의 지배자.
<laughs> 모름. 그냥 좋은데요 이 녀석? 근데 이제 하나의 단점이라면 이게 우리 서폿이 만약 util이면 시야 밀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탱포시다 보니까 이제 본대 시야 밀기도 좋고 내가 사이드도 이겨줄 수 있고 그냥 지금 조합엔 너무 좋은데? 이 판 케넨 고른 이유가 조합이 이제 궁으로 싸먹는 조합이라 이럴 때 또 케넨이 컨셉에 잘 맞죠. 키아나 궁에 맞춰서 들어가면 되니까. 저기서 더 탈 것도 없어 보이는데. 어허, 안됩니다. <laughs> 이해해버렸어 나. 이 판 내 Q 적중률이 미쳤는데? 오케이, 말하자마자 바로 마이너스. 여기 사격훈련장 아니야. 야, 잘 맞춘다. 와, 개 잘 맞춰 진. 너 인정. 좀 이따 내가 지져줄게 전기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 병장은 위험하다 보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키아나 덕분에 근데 게임 되게 편하게 했다. 너무 잘하네. 역시 전죽 팬.